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나인의 신동욱입니다. 남북 문제, 한미 관계도 걱정이 많습니다만 요즘 한일관계가 매우 위태롭습니다. 오늘 오후 일본의 초계기 한 대가 또 우리 함정에 근접해오는 위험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우리 군이 20여 차례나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초계기가 우리 함정 60m 상공까지 접근해왔다는 겁니다. 올해 들어서 이런 일이 벌써 세 번째여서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먼저 안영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오후 2시 3분경 이어도 인근 해상, 일본 초계기가 작전 중인 우리 구축함 대조영함에 접근했습니다. 초계기는 대조영함의 뒤쪽을 낮게 지나쳐서 주변을 30분 넘게 선회 비행했습니다.
거리 약 540m, 고도 약 60 내지 70m로 저고도 근접 위협 비행을 한 것은 명백한 도발 행위로 간주한다.
지난해 말 촉발된 레이더 갈등에 대해 일본이 한국과 대화하지 않겠다고 선언한 지 이틀 만에 위협 비행을 한 겁니다. 대조영함은 일본 초계기에 20차례 넘게 이탈하지 않으면 자위권을 행사하겠다며 교신을 시도했지만 답이 없었습니다. 이후 해군 작전사령부가 일본에 항의하자 일본 측은 우방국의 자위권을 언급하는 것은 부적절하다면서도 근접 비행 이유를 설명하진 않았습니다. 일본 방위성 관계자는 NHK에 저공비행을 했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라며 한국 측이 사실관계를 바꿔 유감이라고 말했습니다. 일본 초계기는 지난 18일과 22일에도 우리 함정을 최대 3.6km 떨어진 지점에서 저공비행했다고 군은 설명했습니다. 아베 정부가 초계기 위협 비행을 통해 한일 간 갈등을 고조시켜 국내 우호 세력을 결집시키려는 의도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TV조선 안영령입니다.